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는 오일 이른바 엘에이치 사태로 불리는 한국토지주택공사 직원들이 부정투기 의혹과 관련해 변창흠 국토교통부 장관을 불러 질타에 나서 이 대표는 이날 국회 본회의 참석을 위해 국회를 찾은 변 장관을 본회의 전 민주당 당대표실로 불러들였다. 이 대표는 당 최고위원회의 후 취재진과 만난 자리에서 사안의 엄중함에 대한 인식을 좀 더 확실하게 갖도록 요구하는 발언을 했다며 본인이 누구보다도 먼저 조사받기를 자청할 정도의 책임의식을 가져야 한다고 했다고 면담 내용을 그는 추후라도 그 조직을 두둔하는 듯한 인상을 주는 것은 절대로 안 된다. 국민의 분노와 실망을 훨씬 더 감수성 있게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한다 등의 얘기를 했다고 덧붙였. 민주당 인사의 연루 의혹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전수조사가 광범위하고도 확실하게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정부가 그것을 하겠다고 하니까 우선은 지켜보겠다며 그에 임하는 국토부와 엘에이치공사의 자세에 대해 저희가 심할 정도로 매섭게 얘기를 했다고. 민주당 최인호 수석대변인은 이번 사태의 진상규명을 위해 야당이 주장하고 있는 국정조사까지 수용 가능성을 열어두겠다고 밝혔다. 최 수석 대변인은 당이 할 수 있는 최대치의 대책과 점검을 해나가야 한다며 발본색원, 재발 방지의 측면에서 철저한 과정 점검이 있어야 하고 앞으로의 예방을 목표로 한 재발 방지 대책도 아주 강도 높게 준비해야 한다는 논의도 있었. 그는 어제 이 대표께서 당윤리감찰단에 긴급 지시를 내려 당 소속 선출직 공무원 전원에 대해 전수조사에 들어갔고 강도 높은 점검도 있을 것이라며 앞으로 선출직 공직자, 유관 업무 종사자, 유관기관의 어떤 누구라도 이런 불법 투기나 부패가 일어나지 않도록 강도 높은 대책을 세워나갈 것이라고 강조했다. 야당의 국정조사 발언에 대해서는 투기 의혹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와 관련해서는 어떤 의정활동도 마다하지 않을 것이라며 꼭 한다고 전제하는 것은 아니지만 원내대표를 중심으로 국정조사를 의논할 수 있다고 답.